한 명의 죄수가 감옥의 문을 부셔버린 다음에 지금 탈옥을 시도하고 있는 거죠. 제가 어렸을 적에 이 게임 딱 봤을 때요, 탈옥을 하는 사람이니까 나쁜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더블 드래곤이랑 비슷하게요. 버튼은 3개를 이용합니다. 주먹, 점프, 그리고 발. 버튼 조합에 따른 공격법도 있는데요. 점프랑 주먹을 동시에 누르면 이렇게 뒤에 있는 애들 <laughs> 손등으로 탁탁 치는데 저 동작도 은근히 멋있어가지고 사용하고 싶은데요. 이 게임에서는 안 통합니다, 적들한테. 이 게임은 이렇게 날라차기 하나로 끝까지 클리어를 해야지만 되는 그런 게임이죠. 이거 보스는 아닌데 지금 이 라운드 클리어 하려면은 요거를 무시를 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쏴주고 여기서 점프를 띄워주면은 애들이 나를 못 보고 그냥 아이고 얘는 왜 와 <laughs> 지나갑니다. 이 점프를 띄워주면은 지나가요. 그래 가, 빨리 가. 저 헬기 타고 있는 애는 이쪽 보고 있으면서 내가 어디 있는지 얘기를 안 해주네요. 아, 이 장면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점프 이렇게.